여러분 반갑습니다. 스타영미부동산 공인중개사 김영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의 모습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이쪽으로 해서 비포장 도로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게 지금 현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오늘 매매하는 토지는 위에 이쪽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모 모양의 토지고요. 요렇, 요 모양이 이백오십 평. 측량을 하면 조금 오차는 날 수 있는데 요 토지가 일 번 토지인데 요 부분이 이백오십 평입니다. 만약에 여기 지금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요 토지는 지금 매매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여기 요 토지, 요 토지하고 요 위에 토지 요렇게 같이 하면은 한 사백 평 정도 되는데 요렇게 해서 같이 매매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토지, 여기 이 번 토지가 있는데 이 토지 같은 경우는 한 육백 평 정도 되는데 이 토지도 별도로 매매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현장에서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토지로 진입하는 포장도로의 모습입니다. 마을이 있으면 마을의 맨 뒤쪽에 위치하고 있고 요 부분까지는 포장이 되어 있고 이 부분부터 시작해서 포장은 안 되어 있지만 도로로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포장 안 된 이 부분이 이 토지로 올라올 수 있는 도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의 모습입니다. 밀양시 단장면에 위치하고 있는 현재 토목이 되어서 한 단 평평하게 되어 있는 토지 매매입니다. 토지의 평수는 이백오십 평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토목해서 평평하게 되어 있어서 조금만 손보시면 주말 농장용 토지나 집을 짓는 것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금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면 토지의 뒤쪽으로는 산이 포근히 감싸주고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 기존 마을들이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전망이 아주 잘 나오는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지금 보시면 포장은 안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도로로 해서 진입을 하실 수가 있는 토지입니다. 뒤쪽 땅과의 경계는 언덕 아래에 있는 언덕이 뒤쪽과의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 안쪽으로 해서 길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토지는 매매 금액이 평당 이십팔만 원 해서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단장면 쪽에 관리지역이 이십팔만 원이면 매매 금액이 아주 싸게 나온 편인데, 지금 뒤쪽에 보시면 뒤쪽 부분하고 아래쪽 부분하고 이제 토목, 토목을 조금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매매 금액은 이십팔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토지의 옆쪽에는 산이 있어서 아주 공기도 좋고 조용한 마을의 맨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토지의 끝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 아래쪽 부분에 지금 현재는 물이 많이 없지만은 계곡이 있습니다. 봄부터 여름, 가을까지 비가 오면은 이쪽으로 계곡에 물이 흐르는 계곡을 접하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이 아래쪽 부분에도 조금 석축을 쌓고 보수하시고 계곡으로 내려가는 계단을 만들면 내 땅에서 바로 계곡으로 진입해서 놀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될 수 있을 듯해 보입니다. 이쪽에서 한번 보시면 토지 자체는 토목을 해놨기 때문에 한 단으로 평평해서 땅 자체는 손볼 게 없지만 뒤쪽하고 토지의 앞쪽, 옆쪽으로 해서 석축을 쌓는 그런 보강공사는 하셔야 될 듯 해 보입니다. 대신에 오늘 토지는 앞에 가리는 거 없이 전망이 아주 잘 나오는 토지입니다.
아래 땅과의 경계, 부, 경계 부분은 이 언덕이 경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래쪽 땅하고 단 차이는 많이 납니다. 지금 저 영상 앞쪽에 보시면 저기 들어오는 도로 부분이 보이시죠? 저 도로에서 승용차는 한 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도로가 있고 이 앞쪽으로 전망이 아주 잘 나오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앞쪽에도 보시면 땅을 이쁘게 관리하고 계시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기존 마을이 저 앞쪽에 있고 동네랑 떨어져 있어서 조용하게 나만의 독립된 힐링 공간을 만드실 수 있을 듯해 보입니다. 오늘 이 땅의 장점은 하루 종일 햇볕이 잘 들고 또 동네랑 떨어져 있어서 나만의 힐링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주 독립적인 공간의 땅을 가지실 수 있는 게 아주 큰 장점이고 토지의 옆쪽으로는 계곡을 접하고 있는 게 또한 장점이 되겠습니다. 전기는 앞쪽에 있어서 전기는 인입이 가능할 듯 해 보입니다. 그리고 토지의 뒤쪽을 보시면 또 위쪽에도 한 단 토지가 있는데 저 땅 같은 경우는 평수가 한 육백 평 정도 됩니다. 저 땅도 매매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 땅도 같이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듯 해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토지 면적이 이백오십 평이고 매매 금액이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토지 관심 있으신 분 전화 주시고 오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